내일은 여섯 시까지 오십니다. 경빈이 못 온다 그랬고. 네. 자, 또 이어서 빨리 가볼게요. 아, 경빈이 이따가 그러면 내일 풀 거를 좀 받아가. 그래서 월요일까지. 네. 요거 하면 되죠. 자, 아까랑 똑같아요. 네. 아까보다 더 쉬운가 보네. 자, y는 루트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어떻게 한다? x방향으로 삼만큼, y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켜요. x 대신에 x 빼기 삼, y 대신에 y 빼기 일, y 빼기 일, 일 넘어왔어요. 얘는 플러스 일, 루트에, 자, 이거 잘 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이고요. x 대신에 뭘 쓰는 거예요? x 빼기 삼, 플러스 일 그대로 있어요. 자, 그 다음에 y축 대칭. x 대신에 마이너스 x예요. 여기 마이너스 붙이는 거 아니고 여기만 마이너스 붙이는 거예요. y는 루트에 얼마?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인데요. 이게 에프엑스래요. 이런 거예요. 됐나요? 근데 뭐 물어봤어요? f의 마이너스 삼을 물어봤어요. f의 마이너스 삼이면 우리 굳이 귀찮게 정리할 필요 없죠? x자리에 바로 마이너스 삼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삼이고 빵 되죠. 일 되죠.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예요? 이. 정답이 이예요. 쉽죠? 자, 서술 이 번 볼게요. 자, 이 말을 왜 붙여놨을까요? 그래프 반드시 이용하세요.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들 그 중학교식 발상이에요. 그냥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큰 게 최대고요, 작은 게 최소고요, 그렇게 풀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게 풀어도 된다고요. 왜? 증가 감소가 안 바뀐다고 그랬잖아요. 됐죠? 근데요, 그거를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잖아요. 알고 하면 대단히 훌륭한 학생이에요. 근데요, 이차 함수 할 때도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틀려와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이인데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이 집어넣은 게 크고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작으니까 여기가 최소값이고 여기가 최대값이고요. 그런다고요. 됐나요? 자, 그건 못하게 그래프 그려놓고 하시라니까요. 그릴 수 있잖아요. 그리는 거 연습할게요. 출발점 몇 콤마 몇이에요?
잠깐만.
얼마? 삼 콤마 이예요. 그럼 삼 콤마 이에서 출발할 거예요. 삼 콤마 이. 자, 루트 앞이 양수니까 위에요, 아래에요?
예.
루트 앞이 양수니까 윗부분, x 앞이 음수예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음.
왼쪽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리기 쉽죠, 그죠? 됐나요? 근데 전체를 보는 거예요? 일부분을 보는 거예요?
일곱.
일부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만 볼 거예요. 잘랐어요. 요 조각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확연히 드러나죠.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플러스 일에다가 루트 사, 이 더하기 이어서 사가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됐죠? 최소값은 이일 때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일이고요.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라고 해주시면 돼요. 되셨죠? 오케이. 그 다음, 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y는 루트의 x 플러스 삼의 그래프랑 y는 k의 x 플러스 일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그러면 루트의 x 플러스 삼이고요. 얘가 kx 플러스 일이고요. 이 방정식의 실근이 몇 개 있어야 돼요?
네.
두 개가 있어야 돼요. 됐나요? 그럼 양변 제곱하는 거예요. X 플러스 삼 equal k제곱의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의 x 플러스 일. 몇 차 방정식이에요?
모르지 않아요?
그렇죠? 그럼 k가 영이 아니면요?
이차요.
이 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그, 커야죠.
커야 됩니다라고 하면 틀려요. 얘는. 틀린다고요. 왜냐면요, 이 친구의 정의역 됐나요? 즉, 이 여기서는 뭘 어떻게 따져야 되느냐면요, 이 방정식이 어떤 실근을 가져야 되느냐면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걸 따지는 게 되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자, 함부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 좀 힘들어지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러면 애초에 우리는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은요. 자, 보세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냥 이거 그리고요. 그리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를 그릴 거예요. 어, 근데 얘는 어떤 도형이에요?
직선.
직선이잖아요. 몇 개의 직선?
무슨
무수히 많은 직선이고요. 어떤 직선이에요?
Y 약간 이거
y절편이 일인 직선이니까 점 찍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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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는 거잖아요. 그려가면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됐나요? 출발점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제로.
마이너스 삼 콤마 제로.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고요. 루트 앞이 양수니까 윗부분, x 앞이 양수니까
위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예요. y절편 찾아봐야 되겠네요. x가 영이면 루트 삼이네요. 일은 어디 있어요? 일은 여기 있겠네요. 됐죠? 그러면요, k가 하는 역할은 뭐죠? 기울기. 기울기가 영이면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한 개의 점. 두 점에서 만나고 싶은 거예요. 기울기가 음수면 몇 개의 점? 기울기가 음수면 몇 개의 점?
한 개.
한 개의 점. 기울기가 양수인데 쬐끔 양수예요. 몇 개의 점?
예.
두 개의 점. 얼마만큼 쬐끔 가면 요 점 지날 때까지. 됐나요? 그거보다 더 큰 양수면 다시 한 개의 점. 그럼 k가요, 영보다는 커야 되는데요. 누가 될 때까지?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지나는 순간까지만 커지, 커, 커지셔야 돼요. 얘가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지나야 돼요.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일이 영이 되는 순간, 즉 k가 얼마인 순간? 삼분의 일이 되는 순간까지만 두 점에서 만나요. 등호 붙여요, 안 붙여요? k가 삼분의 일일 때 두 점에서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나요?
제로.
붙여야 되는 거죠. 얘가 정답이에요. 뭐 구차하게 판별식 이런 거 안 쓰고요. 그림으로 해결하시면 돼요. 자, 이거 또 나오죠. 또 해볼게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요. 역함수가 있는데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이래요. 다시 그릴게요. 얘는 요 윗부분이고 오른쪽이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y는 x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나는 두 점을 내가 알파와 베타라고 했어요. 근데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라고요? 이 루트 이래요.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란 소리예요? 이라는 소리예요. 즉 무슨 힌트를 준다고요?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입니다 라고 한 거라고요.
됐죠? 똑같은 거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그럼 알파와 베타는 어떻게 찾아요? 루트의 이엑스 플러스 a 빼기 삼이랑 x랑 같아지는 걸 찾을 거예요. 루트의 이엑스 플러스 a는요, x 플러스 삼이 될 거고요. 됐나요? 양변 제곱하시면요, 이엑스 플러스 a고요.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고요. 넘기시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에 플러스 구 빼기 a equal 영인데 이 방정식이 두 실근이 누구라고요?
알파벳
알파와 베타예요. 나 누구 구하고 싶어요? A 구하고 싶어요. 뭐 이용할까요? 근과 계수의 관계.
음, 네.
됐나요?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요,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에서 얼마만큼 더 빼면 돼요?
알파벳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를 더 빼시면 되고요. 베타 빼기 알파 이라고 줬으니까 얘는 사고요. 자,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네요. 제곱하시니까 십육이고요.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구 빼기 a니까 마이너스 사에 구 빼기 a를 하시면 되겠죠. 사가 되려면요, 이게 십이가 되면 되고요. 그럼 얘가요, 삼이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a가 얼마면 돼요? 육이면 됩니다.
네.
되셨죠? 아, 금방 하잖아요. 근데요, 또 똑같아요. 왜냐면요, 무리함수에는 낼 게 없어요. 계속 똑같은 거 반복이에요. 함수 y는 루트에 ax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어요. 가볼게요. y는 루트에 a의 x 플러스 b에다가 플러스 c인데 어떻게 떠요? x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 방향으로 삼만큼, x 대신에 뭐 집어넣고요? x 플러스 사, y 대신에 뭐 집어넣고요? y 빼기 삼. 자, y 빼기 삼인데 삼은 뒤쪽으로 넘겼어요. 여기 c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루트에 얼마? a의 x 대신에 x 플러스 사고요. 플러스 b예요. 근데 이 친구를 다시 또 어떻게 하라고요? y축 대칭하라고요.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을 거예요. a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b에 플러스 c 플러스 삼이에요. 얘가 누구랑 같다고요? 얘랑 같대요.
C 플러스 삼이 얼마가 되면 돼요? C 플러스 삼이 육이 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C는 얼마? C는 삼 구했어요. 이쪽 정리 좀 할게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인데요. 이게 누구랑 같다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구랑 같다고요. A가 얼마 되면 돼요? 이가 되면 되고요. A가 이면 얘는 팔이고요. 얘가 구가 돼야 되니까 B는 얼마 되면 돼요?
예.
일이 되면 됩니다. 쓱쓱쓱쓱 이런 느낌으로 보셔야 돼요. 하실 수 있겠죠? 삼 번 볼게요. 이 그림 나오면 우리가 조금 울렁울렁 하잖아요. 그죠? 아닌가요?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양수 t에 대해서, 자, 여기를 a라고 했어요. 여기를 a라고 했어요. 어, 그럼 여기는 얼마죠? 여기도 루트 a.
루트
그럼 여기는 얼마죠?
루트 삼 루트
루트 삼 에이. 됐나요? 그럼 여기에 x에 뭘 집어넣으면 루트 삼 에이가 되나요?
삼 에이
삼 에이. 됐나요? 그럼 여기 삼 에이 집어넣으면 여기가 얼마죠? 삼 에이 집어넣으면 루트 구 에이니까 삼 루트 A.
삼 루트 A.
됐죠? 다 있어요. 지금 나 뭐 구하고 싶어요? 에이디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A를 구하고 싶어요. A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A 루트
A 콤마 루트의 A. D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삼 에이 A
사, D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D요?
D점. 여기 있네요. D.
삼 에이 삼 루트 A.
삼 에이 콤마 삼 루트 A. 괜찮나요? 기울기 구할 수 있죠? 이거 빼기 이거 이 에이 분의 이거 빼기 이거 이 루트 A. 됐나요? 약분 약분 루트 A분의 일이요. 얼마가 되면 된다고요? 사분의 일이 되면 되고요. 얘가 사가 되면 돼요. A가 얼마면 돼요? 십육이면 됩니다. 끝났어요. 되셨나요? 쉽죠?
선생님 저거 저기 분모가 이 루트 A예요?
네. 뭐라고?
노란색 분모가 이 루트 A예요?
네. 아, 뭐냐면, 아니, 여기서 얘를 빼면 이에이분의 여기서 얘를 빼면 이 루트 a잖아요. 그러면 이는 약분했고요. a분의 루트 a인데 얘는요 루트 a의 제곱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시켜서 루트 a분의 일이라고 다시 유리화를 거꾸로 시킨 거예요. 왜? 아까 사분의 일이 보여서. 센스 있게. 그쵸? 되셨죠? 사분의 일 갖다 두고 양변 제곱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됐나요? 오케이. 자, 보세요. 이건 무슨 함수죠?
이차 L 일부분
이차 함수의 일부분. 이거 무슨 함수죠?
유리함.
근데 느낌이 좀 쎄해야 돼요. 어? 둘이 역함수, 생긴 꼬라지가 비슷하게 생겼어요. 좀 닮았어요. 그죠? 빨리 체크해 보셔야 돼요. 역함수인가 아닌가? 역함수인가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빨리 얘 y는 하시고요. 빨리 정리해 볼게요. x는 얼마? 아니, 그냥 누구를 정리하는 게 좋냐면 얘를 정리하는 게 좀 편해요. 얘 y는 하시고요. 됐나요? x는 루트에 얼마? 오의 y 마이너스 k고요. 양변 제곱하시면 x제곱은요 오와이 마이너스 k고요. 넘길게요. 오와이는요 x제곱 플러스 k인데요. 여기에 오분의 일, 오분의 일 하면 아, 역함수 관계네요. 이것만 체크하시면 돼요. 둘이요 역함수 관계인데 역함수라고 말을 안 해요. 시침이 뚝 떼고 있는 거예요. 너네가 찾아. 됐나요? 아, 찾았어요. 됐나요? 자, 그러면요 이거예요. 둘이 만나는 점이에요. 시침이 뚝 떼고 있으니까 어, 둘이 같다라고 두고 뭘 해야 되나? 그게 아니거든요. 누구 데려와야 돼요? F랑 F의 역함수의 교점 누구 데려와야 돼요?
Y는
y는 x. 그쵸? 얘랑 갈게요. y는 x. x랑 같아져야 돼요. 를 만족하는 x가 그쵸? 두 개 있어야 돼요. 근데요, 뭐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양변에 오를 곱할게요. x제곱이고요. 오엑스 넘어와서 마이너스 오엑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k equal 영인데요.
얘가요, 어떤 근을 가져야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요.
다 양수시고
서로 다른 두 무슨 실근? 양의 실근을 가져야 돼요. 근데요, 또는 한 놈이 영 돼도 돼요. 그럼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질 조건은 일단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커야죠.
커야 되고요. 두 개를 곱한 거는요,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커야죠.
커야 되는데 같아지는 건 괜찮아요. 하나가 영이 돼도 괜찮거든요. 두 개를 합한 거는요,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커야죠.
커야 돼요. 를 동시에 만족시키면 된다. 이거예요. 판별식 이십오 마이너스 사 케이가요, 영보다 커야 돼요. 사 케이가요, 이십오보다는 작으셔야 되고요. K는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작으셔야 되고요. 사, 육, 이십사니까 육 점 blah blah blah. 됐나요? 알파 베타는 누구예요? K잖아요. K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K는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얼마? 사분의 이십오보다는 작아야 돼요. 두 근의 합은요, 오니까 자동 만족이에요. 근데 이게 육 점 blah blah잖아요. K가 될 수 있는 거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몇 개?
일곱.
일곱 개. 되셨죠? 금방 끝나겠죠? 다, 다 왔잖아. 칠 번 별표하세요. 노트 하나 할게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A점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 B점의 좌표가 엑스 투, 와이 투, C점의 좌표가 엑스 삼, 와이 삼이에요. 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신발끈.
네, 이분의 일 하시고요. 절대값 이 층짜리 X좌표 먼저 쭉 쓰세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맨 앞에 있는 거 한 번 더 쓰는 거예요. 짝꿍들 부르세요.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와이 원.
됐죠? 계산은 어떻게 하죠? 이분의 일 있고요. 진짜 절대값이에요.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다 더하는 거예요. 엑스 원, 와이 투, 엑스 투, 와이 쓰리, 엑스 쓰리, 와이 원 더하기이고요. 됐나요? 반대로 대각선 곱해서 다 빼는 거예요. 엑스 투, 와이 원, 엑스 쓰리, 와이 투, 엑스 원, 와이 쓰리는요. 다 빼시는 거예요. 를 계산하면 넓이가 나온다 그랬어요. 됐나요? 이해됐죠? 이 넓이 물어봤어요. 이 넓이. 대충 풀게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하고요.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하면요. 여기 칠해져 있는 부분과 여기 안 칠해져 있는 부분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죠.
같겠죠. 같아야지 풀리거든요. 됐나요? 그럼 결국은요. 뭘 구하는, 잘 껴 넣어서 무리함수 나오면 그냥 대충 껴서 푸세요. 아, 이거 왜 같지? 그건 좀 이따 고민하시고요. 곡선으로 돼 있는 거 여러분들 적분 안 배우면요. 곡선의 넓이 못 구해요. 근데 문제로 냈다는 거는요. 잘 껴서 맞춰가지고 삼각형 만들었다는 거예요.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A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고요. B점이 얼마? 사 콤마 이고요. 영 콤마 영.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면 돼요. 일단 답부터 내놓고 어 진짜 같은지는 한번 살펴볼게요. 됐죠? 넓이 S는 어떻게 계산하죠? 이분의 일이고요. 됐나요? 누구를 많이 쓸수록 좋겠어요?
영.
영을 많이 쓸수록 좋겠죠? 영, 마이너스 이, 사, 영 한 번 더. 영 콤마 영이고요. 마이너스 이 콤마 사고요. 사 콤마 이고요. 영 콤마 영이네요. 계산할게요. 이분의 일이고요. 절대값. 됐나요? 곱하고 빵이고요. 곱하고 마이너스 사고요. 곱하고 빵이고요. 마이너스 사는 더할 거예요. 빵이고요. 빵이고요. 십육인데 뺄 거예요. 절대값. 이분의 일 반띵하니까 답은 얼마예요? 십이에요. 근데 선생님 진짜로 같나요? 너무 대충 푸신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그거밖에 있을 수 없어서요. 자, 보세요. 이제 이게 같다는 걸 한번 볼게요. 요거를 y축 대칭 이동시키면 요렇게 되겠죠. 되셨나요? 얘가 누구냐면 얘도 x제곱인데 뭘로 바뀌는 거예요? x제곱인데 x가 영보다 큰 쪽, 반대쪽. 됐나요? 그럼 여기서 요렇게 그으시면 요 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이 콤마 사겠죠.
근데요, x제곱과 루트 x는 요거 반쪽, 얘 둘은요, 이 이차함수의 일부분과 얘는요, 역함수 관계예요. y는 x의 대칭이에요. 그럼 y는 x의 대칭을 시켰는데 이 점이 여기로 바로 간다는 보장은 없어요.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얘가 이 콤마 사인데 마침 B점이 사 콤마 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간 거예요. 그럼 자, 곡선 부분을 볼게요. 요 곡선에서 요 부분이랑 요 곡선에서 요 부분은 어차피 겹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이야기도 되잖아요. 여기서 요까지 이은 요 넓, 요 넓이랑 여기서 요까지 그은 요 넓이랑 같잖아요. 근데 요거를 요 y는 x에 대칭 이동시킨 부분이 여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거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거나 같잖아요. 아, 그러니까 같을 수밖에 없어요. 라고 실은 빨리 판단한 뒤에 푸는 게 정확한 풀이긴 해요. 근데요, 결론은 뭐예요? 어, 끼워 넣을 수 있다잖아요. 됐나요? 바쁜데. 되겠지. 됐나요? 그러니까 딱 그림을 보고요. 적당히 잘, 이게 그 퍼즐이 딱 맞춰지는 부분이 있으면요, 빨리 갖다가 끼워 넣으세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술형이 아니면요. 오케이? 되셨죠? 그 다음 여기는 안 할 거예요. X. 너무 빨리, 진짜 너무 빨리 끝났는데요. 좀 더 할까요?
아니, 아니요.
오늘, 뭐, 오늘 목표 달성했죠? 아직 가시면 안 되고, 오늘 뭐 검사하기로 하신 분 있었던 것 같은데,
저요, 저, 저.
쌤, 저 죽었어요. 내일.
내일, 내일 내가 안 올 거니까 봅시다. 오늘, 오늘 누가 검사하기로 했냐면은,
정답.
잠깐 기다려.
네.
민주는 오늘 검사?
저 오늘이에요?
없네. 아니, 없어.
그죠.
토요일 검사? 없고요. 민석이 토요일 검사 있나? 아니, 아니, 오늘 목요일이구나.
네.
어, 민주 있는데?
네?
내신 교재.
아, 그냥 강의.
아, 네, 알았어.
보긴 봤는데.
네. 민석이가
신호죠.
어, 노트 검사. 그 다음에 윤수는 없고요. 아직 가면 안 돼요. 숙제 아직 안 적었잖아요. 정한이는 가져온 거 없고요. 아, 잠시만. 우리 이번, 이번 주 일요일은 오지 맙시다.
그렇지.
대신에 정한아, 이번 주만 토요일 날 오자. 이렇게. 이번 주는 토요일만 오는 걸로 할게요. 됐죠? 오케이. 토요일만. 다음 주는 토일 다 오시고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빠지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네. 숙제. 내가 올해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어, 내신 교재 우리 어디부터 했죠? 페이지 사십이 페이지부터 교과서 예제도 하시고요. 페이지 육십삼 쪽까지. 그 다음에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해야 되는 개별 과제도 드렸죠? 오케이. 네. 확인 학습은 없고요. 요거는 월요일까지 숙제예요. 월요일까지. 월요일에 검사할게요. 네. 자, 내일 여섯 시까지 오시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은 아홉 시까지. 오케이. 늦지 마시고요. 토요일 오셔가지고 교과서 다시 한번 마무리 더 남은 부분 할 거고, 그 다음에 내일도, 내일은 교과서 연습 문제 풀 거예요. 됐나요? 연습 문제만 따로 뽑았으니까. 됐죠? 정 하나 좀 꺼주세요.